예, 반갑습니다. 일 단원 열 번째 시간입니다. 자, 탄소 가루를 저울로 재어봤더니 그 질량이 십이 그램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질량으로부터 우리는 탄소의 몰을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알아냅니까? 그렇죠. 탄소의 원자량이 몇이었습니까? 탄소의 원자량이 십이였고 일 몰의 질량은 바로 십이 그램이라는 거를 지난 시간에 배운 적이 있습니다. 반대로 탄소를 쟀더니 십이 그램이라는 얘기는 탄소가 일 몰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기체를 한번 재고 싶습니다. 자, 산소를 풍선에 가득 채워서 질량을 재고 싶으나 이런 기체들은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굉장히 미세한 저울이 아니고서는 이런 기체의 질량을 재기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기체의 몰을 구하기 위해서는 바로 기체의 부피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질량이 아니라 기체의 부피를 통해서 몰을 구해낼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기체의 부피를 이용해서 기체의 몰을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 방법을 알아낸 사람은 바로 아보가드로라는 사람입니다. 자, 어디서 들어봤죠? 그렇죠. 아보가드로 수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아보가드로 수, 그때 그 아보가드로가 이 사람입니다. 기체 일 몰의 부피는 바로 이십이 점 사 리터입니다. 언제 그러냐면 온도가 영 도고 기압이 일 기압일 때, 즉 온도와 압력이 이렇게 정해져 있을 때 기체 일 몰의 부피는 이십이 점 사 리터입니다. 이 숫자는 반드시 외워주셔야 합니다. 자, 이십이 점 사 리터는 한 이 정도 크기입니다. 축구공과 농구공과 비교해봐도 엄청 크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질소기체 이십이 점 사 리터는 그럼 몇 몰이라고 말할까요? 그렇죠. 이십이 점 사 리터가 일 몰이니까 질소기체 이십이 점 사 리터는 질소기체 일 몰이 될 것입니다. 그렇죠. 자, 산소기체 이십이 점 사 리터는요? 질소, 산소 전혀 다른 물질이지만 종류와 상관없이 이십이 점 사 리터면 기체는 일 몰입니다. 이산화탄소 기체 역시 이십이 점 사 리터가 들어있으면 역시 일 몰이 됩니다. 이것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기체 물질의 종류, 질소든 산소든 이산화탄소든 관계없이 부피가 이십이 점 사 리터면 무조건 일 몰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액체와 고체와는 달리 기체는 특이하게도 이렇게 종류에 관계없이 부피만을 보고도 몰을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발견해낸 사람이 바로 아보가드로이죠.
자, 다시 수소기체 이십이 점 사 리터는 몇 몰이라고요? 그렇죠. 일 몰이죠. 자, 그러면 이 이십이 점 사 리터의 수소기체의 일 몰의 질량은 몇입니까? 그렇죠. 수소기체 에이치 투의 분자량은 몇입니까? 분자량은 수소 하나가 일이니까 분자량은 이죠. 그렇다면 일 몰의 질량은 뒤에 그대로 그램만 붙이면 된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수소기체 일 몰의 질량은 이 그램입니다. 자, 그러면 사십사 점 팔 리터의 수소기체는 몇 몰입니까? 이십이 점 사의 두 배가 사십사 점 팔이죠. 그러니까 수소기체 몰도 몇 배가 돼야 됩니까? 똑같이 두 배가 되어야 되죠. 즉 이 몰개가 들어있는 겁니다. 두 배 많은 수소기체가 들어있는 것이죠. 자, 그럼 수소기체 이 몰의 질량은 어떻게 됩니까? 금방 일 몰의 질량이 몇이었습니까? 이 그램이었죠. 그러니까 일 몰이 이 몰이 되었으니까 질량도 두 배가 되어서 사 그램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기체 물질의 부피를 통해서도 몰과 질량까지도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식을 세어보면 기체 물질의 몰을 구하는 공식은 바로 이십이 점 사 분의 그 기체의 부피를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 기체의 부피가 실제 부피가 이십이 점 사면 일 몰이 될 것이고, 기체 부피에다가 이십이 점 사를 나누면 나오는 값이 기체 물질의 몰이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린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을 통해서 몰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계속 익혀보고 있는데, 만약에 질량이 주어졌을 때 이 질량을 몰로 바꾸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바로 그 물질의 화학 식량이 필요합니다. 자, 공식을 어떻게 하냐? 바로 측정한 질량을 화학 식량으로 나누어 주면 몰이 됩니다. 물 분자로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물 분자의 화학 식량은 십팔입니다. 알고 있죠? 수소가 일, 일, 그리고 산소가 십육이기 때문에 두, 이 물 구성하는 원자의 원자량을 다 구하면 그 화학식량은 십팔이 되죠. 그래서 어디다 물을 한 컵 떠와서 이렇게 질량을 재어보니까 삼십육 그램이 나오더라. 그러면 이 컵 속에 들어있는 물의 몰수는 몇일까요? 식을 그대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분모에 화학식량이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물의 화학식량이 십팔을 분모에 가져다 넣고 위에 분자에는 측정한 질량이니까 삼십육이 측정되었죠. 삼십육, 십팔분의 삼십육 하면 이 몰이 이 삼십육 그램 물의 몰수가 되는 것입니다. 즉 질량이 주어지면 그 질량을 그냥 그 물질의 화학식량으로 나누어 버리면 바로 몰수가 나오게 됩니다. 자, 선생님이 실제로는 화학식량이라고 말은 했으나 정확한 공식은 화학식량이 아니라 그 물질의 일 몰당 질량이 들어가야 되는 게 정확한 표현이라는 것도 알아두세요. 결국 화학식량이나 일 몰당 질량이라는 숫자는 같죠. 일 몰당 질량은 뒤에 그램이 붙는 것밖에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밑에 화학식량을 집어넣는다고 외우는 것이 더 간편할 것입니다. 즉 질량이 주어졌을 때는 화학식량으로 나누어라. 자, 그리고 오늘 배운 바로 기체 같은 경우 영 도씨 일 기압일 때는 기체의 부피를 몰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라 했습니까? 그렇죠. 이십이 점 사를 나누면 된다고 했습니다. 주어진 부피를 이십이 점 사로 나누어 버리면 바로 몰이 나오는 것이죠. 즉 질량이 주어졌느냐 부피가 주어졌느냐에 따라서, 즉 액체냐 고체냐 혹은 기체냐에 따라서 몰을 구할 때 쓰는 공식은 틀려지게 됩니다. 잘 구분해서 쓰셔야 될 것입니다.